여성 지도자와 함께하는 여성정책 제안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제사 기 지역사회 보장계획 수립안 최종 보고회와 주민공청회가 개최됐습니다. 하반기 공직자 성인지 역량강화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정홍보 아카데미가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이십이일은 첫눈이 내린다는 절기 소설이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겨울의 초입입니다. 올겨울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면서 이번 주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성 지도자와 함께하는 여성정책 제안 간담회가 지난 이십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민선 칠 기 정책에 부응하는 새로운 여성정책을 마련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각계각층 여성 지도자들이 함께한 이번 간담회에서는 공공형 여성 일자리 확대, 여성 지위 향상, 돌봄의 사회화 방안, 여성의 안전한 시스템 구축 등 여성 정책에 관한 다양한 토론이 오갔습니다. 공주시 제사 기 지역사회 보장계획 수립안의 최종 보고회와 주민공청회가 지난 이십일 고마 컨벤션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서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공주시 복지계획을 위해 수립된 세부적 내용을 설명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 마련되는데요. 마을 중심의 공동육아 나눔터 확대, 어르신 돌봄 종사자 지원 사업 실시 등 다양한 내용의 지역사회 보장 계획들이 발표됐습니다. 하반기 공직자 성인지 역량 강화 교육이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공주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공직자의 성인지 감수성을 향상하고 양성평등정책 추진을 위해 마련된 이번 교육에서는 한국범죄학연구소 민수진 연구위원이 성인지 관점과 성별 영향평가제도의 이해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정홍보 아카데미가 지난 이십삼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공주시 직원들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아카데미에서는 이백여 명의 공주시 직원들을 대상으로 새로운 업무 환경에 맞는 효율적인 시정 홍보에 대한 전문성을 높이고 시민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언론 매체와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시정 홍보 기법에 관한 강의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바르게살기운동 회원 수련대회가 지난 이십삼일 회원 삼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충남교통연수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수련대회에서는 바르게 살기 운동의 성과를 보고하고 유공자 표창과 특강, 화합 한마당 등 단결과 소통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공동주택 방범 소방안전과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 교육이 지난 이십일일 고마 컨벤션홀에서 열렸습니다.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관리 주체와 입주자 대표 등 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교육은 공동주택의 효율적이고 투명한 관리 역량을 강화하고 공동주택의 화재와 범죄 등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십구일 탄천면 덕지 일, 이에서 손권배 부시장과 시의원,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로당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마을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었던 경로당은 이용 불편을 개선해 새롭게 탈바꿈을 했는데요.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의 주방시설 등 아담한 건물로 준공돼 마을 어르신들의 소통 공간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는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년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지난 이십사일 강북교차로 고마곰 조형물 앞에서 열렸습니다. 김정섭 공주시장과 시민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된 이날 트리 점등식에서는 특별 예배와 불우이웃 돕기 성금 전달도 함께 진행됐는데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올해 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환하게 거리를 밝힐 예정입니다. 이어서 시정 알림 게시판과 취업 알림 게시판입니다. 사곡면과 유구읍에서 각각 스물다섯 명 이내의 주민자치위원을 십이월 십사일까지 모집합니다. 의료법인 임수의료재단에서 간호조무사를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제이에스리서치에서 제품 조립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코엠에서 화학물 가공장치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독감이라고 부르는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가 지난 십일월 십육일부로 발령됐습니다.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로 손 씻는 것을 생활화하고 기침할 때는 입과 코를 가리고 하는 기침 예절을 지켜서 모두가 함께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